큰일 났다.
16번 봅시다. 1차 함수 y는 ax 빼기 3의 그래프가 두 점을 지난대요. 똑같아요, 이거. 이 좌표를 여기다 넣어줄 거야. x좌표가 2고 y좌표가 마이너스 5죠. y가 마이너스 5고요. x좌표 2니까 2a 빼기 3. 자, 넘어가면은요. 마이너스 2가 2a지. 그럼 a가 몇 나와? 마이너스 1 나와요. 이해돼? 자, a값 나왔으니까 식은 이렇게 됩니다. y는 a가 1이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x 빼기 3이 나와요. 여기가 이해돼? 자, 얘가 지금 좌표 몇 콤마 몇을 지나? b 콤마 2b 마이너스 9를 지나죠? 이걸 여기다 넣어주는 거야. y좌표에 2b 빼기 9를 넣어주고 x좌표에 b 넣어주면 마이너스 b 빼기 3이죠. 맞니? 넘어가면은 3b는 넘어가면은 6 나오죠. 이해돼? 그 b는 몇 나와? 2 나온다. 이때 b의 값은 몇이야? 그 답은 몇 번? 1번이 된다.
네? B가 왜 2예요? 아, 3B가 6이에요?
맞잖아. 이거 넘어가면은 3b고 이거 넘어가면 9 빼기 3이니까.
나도 했는데.